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안에서 은혜 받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나 모두에게 성령님 함께해 주시고 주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우리 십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해서 읽겠습니다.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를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아멘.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이렇게 만나서 오해를 풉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같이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 살다 보면 어, 본의 아니게 또 오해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우리 다른 사람과 혹은 어떤 일에 또 내 진의가 또 내 속 마음을 모르고 잘못 오해가 되어지고 또 의심을 또 하고 그런 일들이 있지요. 그래서 옛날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 오이 밭에서는 신발끈을 매지 말고 또 오얏나무 아래서는 이 갓을 바로 잡지 말아라 라고 하는 그런 얘기죠. 아, 사실은 우리 신발끈도 매고 갓도 맬 수 있는데 에, 혹시나 또 이거 오이를 서리하는 것 아닌가 또 하면서 그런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일에 대해서 참 조심해라 라고 하는 말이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사실 여러 가지 살다 보면 아무리 조심해도 또 어떤 일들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그런 오해가 생기기도 하죠. 오늘 우리가 성경 속에 이 오늘 읽은 말씀은요, 우리가 지난 시간 어땠습니까?
이제 자기 책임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다 하고 여호수아가 너 이제 하나님 믿는 신앙으로 잘 살면서 그 말씀 보게 보면 저들을 축복하면서 이제 잘 가라 이렇게 하는 그런 장면으로 사실 말씀이 끝납니다. 자, 그랬는데요. 이렇게 잘 헤어졌는데 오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이 루벤 지파, 갓 지파, 또 므낫세 절반 지파와 지금 이 가나안 서쪽, 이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그러한 열 지파가 전쟁을 벌이는 만큼 아주 분위기가 험악한 일이 생기고 맙니다. 아, 그것은 다름 아니라 이 요단 동편 자기 땅으로 돌아간 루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와 아주 엄청난 오해가 되는 사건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 사건이 무슨 일입니까? 예, 오늘 성경의 말씀에 십 절에 보면 저들이 아주 큰 제단, 예배를 드리는 큰 제단을 그들이 쌓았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이죠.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실로에 와서, 자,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요단 서편에 있는 그 실로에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그 회막 또 성막을 이렇게 짓고 거기에 제단이 있었죠. 아, 그렇게 해가지고 신앙의 중심으로 거기에 이제 모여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전쟁이 다 끝난 다음에 지금 돌아간 그들이 요단 저쪽 편에다가 큰 제단을 쌓은 겁니다. 자, 그런 모습을 소식을 듣고 나니까 마치 뭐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큰 배신을 당한 것처럼 여기가 그 신앙의 중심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와서 여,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으로 하나 되어서 이 모든 일을 했는데 저 사람들이 돌아가가지고 자기들만의 무슨 제단을 쌓았나? 그것도 조그맣게 한 것도 아니라 큰 제단처럼 누구나 알 수 있게 이게 무슨 일인가? 그들이 우리한테 했었던 것이 무엇이었나? 뭐 여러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여기 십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려 가려 하느니라. 이 얘기를 듣자마자 얼마나 흥분을 했냐면 말씀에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건 도저히 가만히 둘 수 없다. 우리가 그냥 어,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하면서 넘길 수 있는 그런 사안도 아니다. 우리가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전쟁의 분위기가 됐다는 겁니다. 네, 참 한 가지 일이 예, 어떻게 보면 지금 이 같은 민족 가운데 서로 축복하면서 헤어졌었던 그런 좋은 관계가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직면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그래서 어, 이들이 곧바로 전쟁을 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죠. 이런 오해가 생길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마음은 어, 저 사람들이 왜 그랬는가, 어, 이 일을 왜 했는가라고 정확하게 에, 확인하는 것입니다. 즉 만나서 아, 당사자의 이야기를 듣고 또 물어보고 확인할 일들은 확인하고, 그래서 더 오해가 깊어지고 또 감정이 상해지는 그런 과정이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죠. 오늘 이 십삼 절에 보게 되었지만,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어떤 조치를 했냐면, 아, 우리가 먼저 알아보자 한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또 그 아들 비느하스를 대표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열 지파의 제일 리더들, 또 천부장들이라고 여기 소개되어 있는데, 우리 십사 절에 보면 각 지파의 대표들을 다 뽑아서 이렇게 요즘으로 말하면 진상조사팀 해가지고 이 리더 것들이 함께 지금 가서 이 상황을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또 므낫세 절반 지파의 이 일의 자초지종을 묻는 것이 오늘 그 이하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들이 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찌하여서 하나님께 범죄하는 일을 하느냐, 또 하나님께 왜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을 하느냐 하면서 어, 오늘 십구 절에 보면 어, 우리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아, 그들에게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어, 쌓음으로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마라. 어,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이고 이건 우리도 우리하고 우리, 우리하고 적이 되는 일이다. 이렇게 지금 아, 그들이 가서 아, 딱 얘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여러분 루벤 또 갓, 므낫세 절반 지파가 이제 에, 그러한 입장에 대해서 답변을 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그 답변의 내용이 보게 되어지면 이십이 절 이하에 쭉, 이십일 절 이하에 쭉 나와 있는데 첫 번째 얘기는 뭡니다? 우리 지금 우리는 정말 결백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죠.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가 적이 되어지는 그런 일로 이 제단을 쌓은 거였으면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구원하지 마십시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의 결백을 구축하는 거 얘기죠. 이십이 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니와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예, 하나님은 아시, 아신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해가 사고 있는 다른 이스라엘 백성도 앞으로 알게 될 것이다.
혹시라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한 것이었으면 하나님께, 하나님 오늘 우리를 구분하지 말라. 예, 단호하게 그들의 결백함을 하나님 앞에서 지금 아, 말씀드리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런 게 아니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럼 뭐냐? 오늘 이십삼 절 이하에 더 설명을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큰 제단을 쌓은 것은 사실 아, 이제 앞으로 지금 시대에는 우리가 요단강을 두고 요단 동편이나 서편이나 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나누어 준 그러한 사람들이지, 이렇게 다 알고 있지만은 우리 후대가 가게 되어지면은 나중에 요단 저쪽 가나안 땅에 있는 지파들이 그 후손들도 이쪽에 있는 사람들을 후손들한테 너희는 하나님하고 우리 관련이 없어. 하나님하고 우리 관련 없는 그러한 지파야, 그런 족속이야. 이렇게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뭐라 그럴 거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오늘 예배를 드리, 여기서 이 제단에서 또 다른 예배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큰 제단을 모형으로 어, 이렇게 이미테이션처럼 만들어서 우리가 저들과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족속이고, 그래서 우리 후손들도 똑같이 하나님께 분깃이 있다. 하나님의 축복받을 그 권리가 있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는 이 땅에 와 있고 이 땅을 차지하고 있는 백성이다 라고 하는 정체성이 우리 같은 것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한 것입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바로 이십칠 절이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하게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봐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예, 이렇게 에, 저들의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어떤 얘기입니까? 우리가 따로 살림 차리려고 한 것이 아니고 함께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을 섬겼던 그러한 축복의 족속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모형을 통해서, 이 제단 모형을 통해서 우리 후대 사람들도 잊지 않고 또 같은 길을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증거물로서 만든 것뿐이다 라고 하는 중심을 얘기해 준 것이죠.
자, 어땠습니까? 아, 그랬으니까 예, 그들에는 다른 마음이 없었습니다. 더 언약을 지키고 싶었고 우리 후대에도 똑같은 마음으로 계속 살게 하려고 마치 오늘 동상을 세운 것처럼 언약의 증표를 세운 것처럼 거기에 이렇게 세운 것이었던 것이죠. 예, 오늘 그래서 뒷부분 삼십 절에 보면 이 말을 듣고 어땠을까요? 네, 오늘 성경에 보면 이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라고 삼십 절에 나옵니다. 아, 그랬구나. 더 우리가 이 관계를, 더 믿음을 같이 우리 후손들도 누리게 하려고 이렇게 한 것이었구나. 예, 오해가 풀린 것이었습니다. 만나서 아, 우리의 얘기도 하고 상대방의 얘기도 아, 들어보니 그 진심과 또 그 진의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그들은 돌아가서 아, 또 자기 백성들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요단 또 서쪽에는 가나안 쪽에 있는 열지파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다. 그렇죠. 예, 하마터면 엄청난 전쟁이 일어나고 또 여태껏 이 가나안 땅에 함께 같이 누리려고 했었던 그 축복이 저들에게 싸움터로 또 민족 간의 동족 산전에 큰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큰 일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 오늘 이렇게 잘 이해되어지고 넘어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사실 개인과 개인 간에도 사실은 잘 확인해 보지도 못하고 그렇지 않아서 미리 그냥 지레짐작으로 판단해 버리고 생각해서 섭섭함 혹은 또 오해를 계속 가지면서 더 관계가 깨어지는 그런 지경으로 우리가 갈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지혜로운 것도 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바로 만나서 그 말을 들어보고 경청하고 또 그래서 속에 우리 오해가 풀리는 과정 속에 더 좋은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죠. 개인과 개인뿐이겠습니까? 나라와 나라 사이에도 우리가 전쟁이 일어날 때가 있잖아요. 사실 그렇게 보면 오늘 때는 사실 이 오해가 생기고 또 그것이 쌓이면 쌓여서 또 증오가 되어지고 그런 가운데 마치 정말 함께 같이 잘 살아야 되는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어, 싸워 마치 죽여야 되는 그런 존재로 또 잘못 우리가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 민족은 그런 의미에서 남과 북으로 분단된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 지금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일이 있을수록 더 많은 대화와 또 만남을 통해서 여러분 잘못된 것은 고쳐가고 오해가 있는 것은 풀고 그래서 함께 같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해 나가야 되는 그러한 역사적인 책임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삶의 자리 속에서 우리 믿음으로 혹은 또 우리 신앙의 자리 속에서 우리가 작고 큰 혹시 이런 상대방에 대한 오해 또 누구에 대한 또 오해가 생길 때마다 여러분 우리가 속단하지 말고 또 정말 조금 더 지혜롭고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이 대화와 나눔을 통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평화를 지켜가고 또 아름다운 관계를 지켜가는 그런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좋은 축복을 가지고 은혜를 가지고 함께 자신의 장막들로 돌아갔던 이스라엘 지파들이 생각지 못한 일로 큰 싸움을 벌이고 전쟁이 일어날 뻔한 오해가 있었으나 이를 잘 또 해결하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같이 배웁니다. 우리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한 교우들 간에 하나님 본의 아닌 일들로 혹은 오해가 쌓이고 또 그것이 벽이 되어져서 큰 싸움이 생기는 경우도 우리가 볼 때가 있는데, 하나님 더욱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지혜롭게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며 또 그래서 하나님의 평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삶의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주님 동행해 주실 줄 믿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